안녕하세요. Nidec Components입니다. 이번에는 포텐쇼미터의 시리즈 4으로서 홀 효과 IC 타입 포텐쇼미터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룹 회사가 된 Midori Precisions 제품을 설명합니다. 목차입니다. 우선 홀 IC 제품의 구조 등을 중심으로 설명합니다. 그 후 제품 라인업, 어플리케이션 예 등도 소개하겠습니다. 홀 IC 제품은 회전각도 검출용 로터리 타입, 경사 등 검출용의 경사각 센서나 직선상의 위치를 검출하는 linear 타입 등이 있습니다. 산업기기를 중심으로 다양한 제어용으로 채용되고 있습니다. 홀 IC는 홀 소자와 증폭 앰프와 온도 보상 회로를 일체화한 것입니다. 홀 소자는 홀 효과를 이용하여 자장에 비례한 전압을 출력하는 소자입니다. 해상도가 있고 12비트 이상의 소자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소자와 magnet을 근접시키는 것만으로 접동 접점이 없기 때문에 변이 속도에 관계없이 출력 노이즈는 없습니다. 또한 출력 전압의 설정을 프로그래밍하여 각도에 따라 출력 범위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온도 보상 회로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온도 드리프트의 값도 작아집니다. 접동 접점이 없는 무접촉식이므로 회전 토크, 마찰이 매우 작고 약한 힘의 변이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어링부를 제외하면 마찰부가 없기 때문에 동작 수명은 무한대입니다. 다음에 픽업 제품을 소개합니다. WR7UHA 시리즈는 최대 360° Celsius의 각도 검출이 가능하며 직선성 0.4% full scale의 고정밀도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벽면 장착이 가능한 밀폐성 IP67의 방진 방적 타입이며 옥외에서의 다양한 경사각 위치 검출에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애플리케이션 예가 됩니다. 밀폐성 보호 구조 IP67이기 때문에 옥외 사용의 크레인차나 고소 작업차의 붐 기복각 제어, 산업용 컨베이어 등의 슬로프 각도 검출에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 CP1HX는 광각 센서 CP45H 대비해 약 3분의 1의 소형화, 약 6분의 1의 박형을 실현했습니다. 크기는 동전 500엔보다 작아 좁은 space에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두께도 불과 4.4mm로 공간 절약화에 공헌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5g으로 Midori Precisions 제품 중에서 가장 소형, 최경량의 제품이며 폭넓은 업계에서 채용받고 있습니다.
CP1HX가 사용되는 어플리케이션의 예입니다. 센서 부품이 얇기 때문에 보행용 어시스트 슈트의 용도에서는 관절부의 돌출량을 억제할 수 있어 로봇의 경량화로 연결되어 장착 시에 신체의 부담을 경감할 수 있습니다. 로봇 핸드에서는 관절부의 출장량을 상당히 억제할 수 있으며 유량계에서는 최종 사용자의 소형화 요망에 부응할 수 있어 폭넓은 업계에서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버스의 swing door 각도 검출 용도 사용에서는 진동을 거의 받지 않고 밀폐성 IP67에 준거하고 있음으로 인해 안심해서 이용해 주시고 있습니다. CP2HX는 센서부와 샤프트부가 분리된 separate식 센서입니다. 밀폐성 IP67에 대응하며 두께 7mm인 박형 제품입니다. 기계적으로 마모가 없기 때문에 회전 수명에 제한이 없는 것이 최대의 특징이며 제품 수명을 신경 쓰지 않고 사용 가능합니다. CP2HX가 사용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 예의 소개입니다. 레저보트나 크레인에서는 센서부가 7mm로 상당히 얇은 것이 평가되어 장치 자체의 소형화나 공간 절약화에 공헌할 수 있었습니다. 또 포크리프트에서는 진동 충격을 견딜 수 있는 센서 부품으로 회전축과 검출부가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것이 호평받고 있습니다. 인쇄기에서는 접동에 의한 마모가 없기 때문에 출력 노이즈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 것이 평가되어 많이 채용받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CP20H의 소개입니다. 직경 22mm, 높이 12.5mm의 소형 제품으로 장치의 소형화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높으며 1억 사이클 이상의 고수명 제품입니다. 또한 회전 시에 출력 노이즈가 발생하지 않고 회전 토크도 매우 작아 기동 시에 loss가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CP20H 시리즈의 어플리케이션 예입니다. 주륜장이나 공항의 출입국 게이트의 flapper 제어 용도로 사용하며 또한 전동 휠체어에서는 원래 접촉식의 포텐쇼미터를 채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무접촉식을 사용함으로써 오버홀 등의 필요 없이 maintenance free가 되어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권취기의 롤러 제어 용도에서도 유지 보수 빈도를 줄임으로써 running cost를 삭감할 수 있고 장수명인 것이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오토바이 게임 용도에서는 무접촉식으로 장치의 미진동에 의한 영향이 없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각도 검출할 수 있다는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CP22H의 소개입니다. 기어 헤드를 일체화한 무접촉 다회전 각도 센서입니다. 또한 회전수가 5, 10, 30, 50회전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보호 구조 IP67이기 때문에 분진이 많은 장소나 옥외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애플리케이션 예입니다. 밀폐성 보호 구조 IP67인 것이 평가받고 있어 무인 반송기, AGV의 조작 각도 제어, 포크리프트의 팔레트 위치 제어나 스티어링 각도 제어, 레저보트의 조작 레버 각도 제어에서도 사용해 주시고 있습니다. 또한 운전 보조장치의 브레이크량 제어에서도 실적이 있습니다. 이상이 Midori Precisions의 홀 효과 IC 타입 포텐쇼미터의 소개였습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